자, 오늘 어, 주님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주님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이게 따져보는 거죠. 여러분 누구한테 수긍하, 저, 추궁할 때, 야단칠 때 이거 어떻게 할래? 그 말투입니다. 주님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이게 설교 제목인데요. 아, 통상 설교 준비할 때요. 설교 준비할 때 그 주어진 본문이 있습니다. 우리 중고등부, 주일학교, 어린이부 다 같은 본문을 갖고 있는데 그 한 주치 동안, 한 주 동안 그 말씀을 이제 생각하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선한 인도를 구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아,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전하기 원하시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주실 때가 있는데, 그러면 그걸 그대로 담아 가지고서요, 이 자료를 참조해 가면서 이제 설교를 준비해 나갑니다. 어떤 경우는 굉장히 금방 설교가 준비되기도 하고요. 어떤 경우는 며칠이 걸려도 그 한 줄 써내려 가지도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설교가요, 이 설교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아주 일사천리로 준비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오래전에, 오래전에 이 같은 본문으로 설교를 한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요, 속으로 이런 분 계실 겁니다. 아, 저 목사 했는 설교 또 한 번 우려 먹는구나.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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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분이 계실 수 있는데요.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어, 했는 설교 또 해도 했는 설교라고 말하기 전에는 전혀 했는 설교지도 모르는 그런 어떤 나의 무지를 먼저 여러분 탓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요, 이미 들어서 이미 알고 있는 말씀조차 금방 잊어버리고 저 문을 나서는 순간 여전히 내 뜻대로, 내 고집대로, 내가 살던 대로만 살아왔었던 그런 어떤 여러분 모습에 비통한 심정을 먼저 갖게 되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게, 그게 말씀이신 하나님 앞에 때 나올 때 모든 예배자들이 가져야 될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무지, 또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했던 나의 모습을 향한 그 비통함, 이게 바로 우리가 말씀 앞으로 나올 때 가져야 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고 기대하시는 예배자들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엄밀히 말해서요, 오늘은 이 했던 설교 또 하는 게 아니라 같은 소재지만 다른 주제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항상 이 말씀 앞에 서실 때마다 하나님을 전혀 찾지 않고 내 뜻과 내 의지와 내 고집대로만 살려고 했던 그 지난 육 일간의 삶을 하나님께 다 꺾고 굽히는 예배를 매주 매주마다 드리게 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드릴 때, 그렇게 드리는 사람이 벌써 그 안에 좋은 마음밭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의 씨를 그 좋은 땅, 좋은 마음밭에 뿌려주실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성경대로라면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이 경험과 이 간증이 오늘 예배 후에 또 넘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지난 가-, 축원드립니다. 예, 자꾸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응? 자, 지난 수요일 날 사순절이 시작됐습니다. 아, 그때 말씀드렸고 아까 광고 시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순절, 예수의 부활 이전에 사십, 그 주일을 제외한 사십 일, 이 사십 일 사순절 기간 동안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의 나 대신 받으신 고난과 죽음을 묵상하면서 나를 돌아보는 모습으로 그 기간을 채워가는 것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나를 돌아본다, 나를 돌아본다. 우리가 말은 쉽게 하지만요, 이 나를 돌아본다는 말은 과연 무엇인가? 특별히 예수의 나 대신 받으신 고난과 죽음을 묵상하면서 나를 돌아본다 라고 할 때 그 나를 돌아본다는 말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말은 쉽게 하는데 그게 무슨 뜻이냐는 것이에요. 여러분, 나를 돌아본다라는 이 말을 할 때요, 우리는 좀 쉽게 이해를 하려면 이 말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벼룩도 낯짝이 있다. 벼룩도 낯짝이 있다는 말을 생각하시면은 나를 돌아본다라는 말과 얼추 비슷할 것입니다. 여러분, 벼룩이 낯짝이 있다는 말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작은 벼룩조차 낯짝이 있는데 하물며, 하물며 사람의 염치가 없어서는 안 된다. 그 뜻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왜 사순절 기간 동안 나를 돌아보는 의미가 될 수 있냐 하면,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주님을 찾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찾는데 늘 어떤 식으로 찾나 하면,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라, 이거 해주세요라는 제목을 가질 때마다 찾습니다. 웬만해서 잘 안 찾습니다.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왜 저거 안 해주십니까? 라는 그런 상황이 생길 때마다 우리는 늘 주님을 찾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 해주세요 라는 제목을 예수 믿는 믿음의 근거로 삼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하나님께서 그걸 안 들어주시고 응답 안 해주시고 안 해주시면 많은 분들이 가차없이 예수로부터 등을 돌리거나 가차없이 시험에 빠지거나 가차없이 교회 안 나오거나 가차없이 예수 안 믿는 분들, 심지어 교회 나오더라도 예전 같지 않은 모습으로 나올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거 해주세요라는 그 믿음의 묶여만 있으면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의 나 대신 받으신 고난과 죽음을 묵상하다 보면 그런 종류의 증상들이 어떻게 변해가는가 하면, 주님 그거 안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제가 주를 위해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겠습니다. 내가 주님 마음 충분히 공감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변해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벼룩도 낯짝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요, 그동안, 그동안 부지 중에 알게 모르게 받아온 하나님의 나를 향한 혹은 내 가정을 향한 신실한 인도라든지 내가 아니면 내 가정이 대가 없이 받아왔던 은혜가 더 많고 더 크다는 것이 주님의 나 대신 받은 고난과 죽음을 묵상할 때 비로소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사순절 기간 사십 일 동안은요, 우리의 신앙적인 염치를 챙기는 기간이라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여러분 나를 돌아보는 모습이란 것이에요. 여러분 삶 가운데는요, 주님 그거 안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많은데, 제가 값없이 받은 신실한 인도가 얼마나 큰데 어떻게 제가 주님이 그거 안 들어주신다고 해서 내가 주님으로부터 등을 돌리겠습니까? 주님을 부인하겠습니까? 오히려 제가 주를 위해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여러분 삶 가운데 얼마나 있어 왔고 얼마나 많이 넘쳐 있으십니까? 오히려 우리에게는요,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 이거 왜 안 들어주세요? 주님 오늘 설교 제목처럼 이제 어떻게 할 겁니까?
이런 탄식, 이런 고백이, 이런 독백이 훨씬 많습니다. 하지만 바라기는요, 바라기는 이 사순절 기간만큼은요, 그런 고백, 그런 탄식에서 벗어나서 여러분 때로는 주를 위해 손해보기도, 손해보기도 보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주를 위해서 억울해 보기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때로는 주를 위해 참아도 보시고, 때로는 주님 때문에 기꺼이 여러분 뜻과 의지와 고집도 다 굽히고 꺾어보는 사순절 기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진정한 나를 돌아보는 모습이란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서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오늘 본문 이야기가 주를 위해 손해보는 것, 주님 때문에 억울한 것, 혹은 주님 때문에 분노하는 걸 참는 것, 이런 것과 다 연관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이야기 잘 아실 겁니다. 이 중풍병자를 친구로 둔 네 명의 친구가 그 예수께 그 병자를 데리고 와서 나음 받는 그런 모습인데, 이 본문을 주로 어떤 식으로 어떤 설교를 들어오셨습니까? 주로 사람들이 많아서 집 안으로 들어갈 수 없을 때 이 네 명의 친구들이 지붕을 뚫어가지고서 그 병자를 예수께 내리지 않습니까? 그 친구들의 열심을 봐라. 그 친구들의 간절함을 봐라. 그 친구들이 예수께서 고쳐주시겠다는 그 확신과 믿음을 봐라. 우리가 다 그 친구들의 그 믿음과 확신을 본받자, 간절함을 배워가자, 뭐 이런 식의 어떤 설교를 많이 들어오셨을 겁니다. 그리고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지나 보니까요, 여러분, 예수께서 중풍병자의 그, 그 죄를 사하신다, 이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께서 그 중풍병자의 죄를 사하신다는 그 말씀을 그 자리에 하필 와 있었던 이 종교 지도자들 중에 한 명, 한 부류였죠. 이 서기관들이 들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서기관들이 속으로 생각합니다. 칠 절을 보니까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예수께서 그 생각을 꿰뚫어 보시고요, 구 절에서 뭐라 그러십니까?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자, 중풍병자한테 여러분들이 내 죄의 사함을, 내가 죄를 사한다, 너 용서받았다 하는 말 하는 것과 지금 여러분들이 중풍병자한테 그 상을 들고 걸어가라 말합니다. 여러분, 둘 중에 여러분들이 말할 때 어느 것이 더 쉽겠습니까? 어느 게 더 쉬워, 쉬워 보입니까? 네?
대답해 보세요. 안 잡아갑니다. 어느 게 더 쉽습니까? 당연히 중풍병자한테 죄 사함 받아라 이렇게 말하는 게 쉽습니다. 왜? 당장 눈에 보이는 게 없기 때문에. 내 죄 사함 받아라 하는 말하고 난 다음에 죄 사함 받는지 안 받는지 알 수는 없어요. 그게 말한 게 더 쉽다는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중풍병자한테 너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더 어렵습니다. 왜? 당장 일어나 걸어가는 그 모습이 보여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말하는 게 더 쉽다는 것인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 왜 이런 얼토당토하는 질문을 하셨는가 하면, 병자를 고치는 신령한 능력과 죄를 사하는 권세, 이 둘 다 예수께 있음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이 질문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거를요, 거기에 있던 사람들이 듣고 수긍하고 믿게 됩니다. 거기에 더 얹어가지고 실제로 이 중풍병자가 나음받고 걸어 나가는 걸, 나가는 걸 보고 결국 십이 절에 어떤 식으로 끝납니까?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전부 다 기뻐합니다. 전부 다 놀라워합니다. 전부 다 환호합니다. 감격해합니다. 이렇게 여러분, 이 본문은요, 많은 경우에 이 중풍병자의 친구들과 예수의 가르침과 능력과 또 사람들의 반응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자주 자주 놓치는, 자주 자주 간과되고 있는 한 인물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집주인이죠. 집주인입니다. 이 집주인이 궁금해집니다. 일 절을 보니까요, 가버나움에 있던 집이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근데 누구 집인지 안 나와 있습니다. 어떤 자료에서는요, 이 집은 베드로의 집이다 라고 말하고 있기도 하고요. 어떤 자료에서는 아, 이 집은 예수의 본가다, 예수의 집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누구의 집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누구의 집인지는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있습니다. 이 말이 뭐겠습니까? 누가 집 주인인지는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누구의 집이었는지를 따지기 전에 만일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집에서 오늘 이 본문의 일들이 있었다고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집 안에 몰려 들어왔습니다. 왜? 예수가 지금 사람들을 고쳐주고 있습니다. 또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 고침받고 말씀을 듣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집 안으로 막 떼거지처럼 몰려 들어옵니다. 늦게 들어온 사람, 늦게 오는 사람 들어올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무리들이요, 한 무리들이 여러분의 집 위에 올라가서, 지붕에 올라가서 지붕을 뚫고 천장을 뚫어 가지고서 침상을 밑으로 내려 보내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그 병자가 멀쩡히 나음받고 걸어 나갑니다. 그래서 예수의 신적 능력과 예수의 죄 사함의 권세가 있음이 드러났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되심도 부가적으로 또 설명이 됐습니다. 그걸 지켜본 사람들, 그걸 목격한 사람들, 그걸 경험한 사람들이 지금 놀라고 기뻐하고 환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딱 한 사람, 과연 그 집 주인은 기뻐하고 놀라하고 환호했겠냐는 것이에요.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저는 못합니다. 왜? 지금 내 집 지붕이 뚫렸기 때문입니다. 요만한 구멍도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이 침상에 눕혀서 내려질 정도면은 최소한, 최소한 사람 키가 뭐 백칠십 됐다 생각하면은 가로, 아, 세로 백칠십, 폭이 한 육십, 팔십 센티미터, 뭐 그렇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아니, 뭐 집 뚫는 거 여러분 지금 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놀라지 않나요? 저는 막 이 분노가 치어, 치어오르는데, 저희 집 애가 어릴 때요, 친구들이 집에 놀러 왔습니다. 학교 친구도 있고 또 교회 친구도 있습니다. 제가 섬기고 제가 담임하고 있던 교회 그 주일학교의 아이들 친구인데, 뭐 집 안에서 막 신나게 뛰어놉니다. 밖에 더우니까 막 안에서 막 뛰어놀죠. 근데 뭐가 우당탕탕 거려요. 이렇게 보니까 저희 집 애 방 문이 부서져 있습니다. 누가 부쉈나 보니까 교회 친구예요. 아, 놀다 보면 그럴 수 있지. 아, 뭐 그러 그래. 재밌게 놀면 됐지. 라고 말은 했지만 속으로는요, 아이고 저거 그냥, 여러분 속, 솔직히 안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이 본문의 집 주인도 같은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처럼 다른 사람 다 기뻐하고 있지만 이 사람만큼은요, 지금 다 뭐하고 있는 겁니까? 이렇게 말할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같은 사건을 다루고 있는 마태복음, 누가복음을 아무리 뒤져봐도요, 이 집, 집 주인의 불만과 항의가 전혀 기록되고 있지 않습니다. 설사 있었다고 하더라도 복음서의 저자들은요, 대수롭지 않게 여겨서 기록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두 가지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먼저 이 집주인은요, 예수님의 병자를 고치는 신적 능력, 또 죄의 사함의 권세가 있는 걸 거기 있던 많은 사람들과 함께 목격을 하고 함께 놀라워했고 예수를 함께 믿었을 것이란 추측입니다. 두 번째는요, 자신의 처소가, 자신의 집이 그런 일이 이루어지고 그런 일이 펼쳐지는 현장이 됐다는 것에 기뻐하고 감격했을 것이라는 추측입니다. 정리하면 예수의 이적을 통해 갖게 된 그 놀라움, 믿음, 기쁨의 감격의 그 깊이와 넓이가 지붕이 망가진 상황을 다 덮고도 남았다는 것입니다. 더 컸다는 것입니다. 더 강력했다는 것입니다. 저 같으면요, 구멍 뚫린 천장 보고 주님께, 주님 다 좋은데요, 다 좋은데 지금 당장 저 천정, 저 지붕 어떻게 할 겁니까? 이랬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여러분, 굳이 구멍 뚫린 천장 아니더라도요, 우리 삶에는 예수께 어떤 감정을 가질 때가 굉장히 많습니까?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주님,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 당장 어떻게 처리하실 겁니까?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주님 때문에 속상하고 주님 때문에 억울하고 주님 때문에 손해 경우, 보는 경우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 덕분에 성공하려 하고 주님 덕분에 손해 안 보려고 하고 주님 덕분에 남보다 좀 더 잘 나가길 원하지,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한 번이라도 주님 때문에 속상하거나 주님 때문에 억울하거나 주님 때문에 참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으셨습니까? 왜 그게 필요합니까? 거기는 분명히 그 속상함, 그 억울함, 그 손해를 덮고도 남는 주님의 깊은 위로가 있기 때문입니다.
내 믿음의 근거를요, 내가 주님 덕 좀 보는 것에만, 거기만 두다 보니까 그걸 경험 못할 뿐이지, 주님께서 내 덕 좀 보세요. 주님, 내가 이렇게 참습니다. 내가 주님 때문에 이렇게 억울하지만 손해보지만은 견딥니다. 그런 인생을 살다 보면요, 주님이 주시는 그 위로와 경험은 차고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으로부터 들은 얘기인데요. 그 목사님 섬기시는 교회에 정말 존경할 만한, 정말 믿음 좋으시고 헌신하시고 충성하시는 그런 장로님 한 분이 계셨는데요. 이분 장로님께서 한 번은요, 정말 이 집안에 큰 일을 당하셨습니다. 정말 큰 일을 당하셨습니다. 누가 봐도 아, 저분 이제 아무리 교회 장로가 할지라도 하나님께 삿대질하면서 하나님, 당신 살아계시다면 정말 나한테 이럴 수 있습니까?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습니까? 이렇게 할만하겠구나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요, 주위 사람들이 아, 저 양반 아무리 교회 장로로 갈지라도 이제 교회도 안 나오, 안 나오겠구만. 장로 직분 다 때려치우고 이제는 뭐 믿음도 안 가지겠구만. 이제 예수 안 믿겠구만. 이렇게 될 만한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다 그렇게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이 장로님이요, 며칠 후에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간절히 눈물 흘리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놀랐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 장로님의 그 모습에 큰 감동, 큰 감격을 받았고 큰 은혜를 받았다고 합니다. 시간이 굉장히 오래 지난 후에요, 우연히 그때 일을 이 장로님께서 이제 뭐 그 상처라든지 어떤 그게 다 이제 아물어졌겠죠. 시간이 오래 지난 후에 이 장로님이 그때 일을 그냥 어느 한 자리에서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합니다. 아, 그때요, 너무 속상해서, 너무 속상해서 새벽마다 하나님께 따지러 나왔었습니다. 하나님께 따지러 나왔었어요. 이게 무슨 상황인가 하면요, 이 장로님은 하나님께 실망하고 하나님께 분노해서 따지러 나왔었는데 다른 사람은 그것도 모르고요, 아, 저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찾는구나, 대단하구나, 다 그렇게 인식했다는 것입니다. 이 얘기를 어떤 식으로 우리가 해석하고 적용할 수 있겠냐 하면, 뭐 그래, 우리 다 같이 새벽기도 다 같이 열심히 하자, 뭐 그런 식으로 말할 수 있을 것이고요. 뭐 당사자로부터 직접 듣기 전에는 함부로 속단하지 말자, 뭐 이런 어떤 교훈을 얻을 수도 있을 것이고, 믿는 성도들에게도 시련은 찾아온다라는 식으로 또 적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요, 주님 때문에 속상하더라도 여전히 주님께 붙어 있으라, 그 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주님 때문에 억울하더라도, 주님 때문에 손해보더라도, 주님 때문에 속상하더라도 여전히 주님께 붙어 있어라 라는 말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그 억울하고 분통 터지고 주님 때문에 손해보는 것 같다고 여기는 그 성도들, 그 상황을 어떻게든 들어 쓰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마음에 안 들고 속상하고 천정에 지붕에 구멍 뚫려가지고 분노하더라도 해야 될 것은 당연히 하시고 있어야 될 것은 당연히 계시기 바랍니다. 왜? 누가 합니까? 여러분들의 그 모습을 통해서 그 모습만으로도 치유가 되고 은혜가 되고 용기를 얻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이 집 주인이 천장 뚫리고 지붕 뚫려가지고 망연자실하고 있을 때 사람들은 다 이제 끝나고 돌아갈지라도 그 주인의 모습을 봤을 때, 아, 저분 그래도 괜찮구나. 항의하지 않고 불만 표출하지 않고 오히려 이 현장에서 쓰임받는 이 집이 있었다. 그것만으로 감사하고 있구나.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분노할지라도 억울할지라도 손해보는 것 같을지라도요, 예수께 붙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이게요, 참 기가 막히게 요한복음 십오 장의 포도나무 비유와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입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여러분, 이 상황을 한번 잘 상상해 보세요. 일 년 중에요, 일 년 중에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온전히 또 얌전히 잘 붙어 있을 수 있는 상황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별로 없습니다. 왜? 벌레들이 항상 몰려듭니다. 비바람이 칠 때가 많습니다. 그냥 비바람인가요? 태풍 같은 강한 바람 몰아치지 않습니까? 심지어 어떨 때는 가뭄이 심하게 듭니다. 말라 비틀어지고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일 년 내내 계속됩니다. 주님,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라고 불평할 수 있는 그런 수만 가지 상황들이 늘 그 포도나무와 포도나무 가지에 놓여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요, 내게 붙어있기만 하라, 내 안에 거하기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떻게든 붙어있기만 할 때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많은 열매를 맺도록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어떻게든 붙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아직 예수 안 믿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말씀을 들어도 믿음이 안 생긴 분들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든 붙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때문에 속상하고, 주님 때문에 분노하고, 주님 때문에 손해보는 것 같은 일을 만나시더라도 늘 주님 안에 거하시길 바랍니다. 은혜와 감사와 치유의 현장에 있었던 것만으로도 은혜와 치유와 또한 감사의 도구로 쓰임 받은 것만으로도 가슴 벅찬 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 경험 하나하나가 결국에 여러분들로 하여금 예수를 부인하지 않고 예수를 떠나지 않고 오히려 예수를 굳게 붙잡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요, 주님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주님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습니까? 이 고백과 이 탄식에서 주님 이러셔도 주님은 여전히 나의 주님이시고요, 저러셔도 주님은 여전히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 고백으로 바뀌는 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